어차피 내일 느바는 갈만한 경기들이 딱 정해져 있거든. 또 물반 고기 반이야 솔직히 느바 요새. 물반 고기 반이야. 그자. 자, 그러면 차분하게 한번 들어가 보입시다. 오늘 오전 느바 이야기하고 오후 경기 한번 정리하고 느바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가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역 19년차에 실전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해 볼까요? 일단 오늘 느바 진짜 대축제 갈 뻔했다. 와, 그자. 근데 결국 메인 부주력, 그 다음에 부부주력까지 들어오면서 당연히 오전 느바
똥수의 남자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수익 나는 게 맞죠. 맞죠? 그래서 오전 느바는 뭘로 갔었냐면 우리가 이야기를 했듯이 와, 이거 하나 아쉽다 진짜. 골스 경기 오늘 변수 없다고 했었죠. 골스승과 피닉스 마에 별 9개 미적. 그 다음에 보스턴 경기 오버, 브룩 마엔승, 요거 별 8개였어요. 그죠? 항상 여러분들 별 개수를 보면 오늘 주력과 부주력을 어떻게 베팅을 해야 되는지 다 나오잖아. 그죠? 그 다음에 부부주력, 골스 극장 마엔승, 그 다음에 뉴욕승, 레이커스, 프렌승, 그 다음에 인디 경기 오버까지. 이것도 별 3.5였죠. 그죠? 그러니까 오전 느바 봤을 때 주력 이거 피닉스 마에 하나 틀렸죠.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일부 들어오고 요 끄트머리까지 들어오고 배당 좋은 끄트머리까지 들어오고 당연히 대수익으로 났다.
상나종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근데 오후 경기, 아이씨 뭐야, 오후 경기 이번 주 한 번 부러졌, 오늘 처음 부러졌다. 이번 주 국내 경기 한 번 부러졌어요. 쓱승, 그 다음에 짝지가 여배 오버, 아 참, 부 가스 경기 언더 하나 프렌 시불에 하나 프렌 씨. 결국 국내 경기 오늘 국농 쓱승 가스 프렌가 언더, 그 다음에 장판승 다 들어왔는데 이 여배 이거 3세트 이거 진짜 고이진 이거 3세트 이거 딱 인삼이 땄어야 되는데. 그죠? 그래서 오늘 하루 돌아봤을 때 5경기 부러지면서 한 번 부러졌다. 그죠? 근데 왜 이렇게 초상집이고 이것들아. 이것들은 뭐 맨날 쳐 들어올 때는 조용하고 부러지도 조용하고 도대체 뭐하는 인간들이고 이것들 맨날. 왜 이렇게 초상집이야 이거. 국내 경기 이번 주 한 번 부러졌다. 삼촌들아. 어이? 이번 주 내내 국내 경기 한 번 부러졌. 오늘 한 번 부러졌다고. 어이? 이 삼촌들아. 너 왜 이렇게 초상집 만드노? 힘 빠지게.
자, 여러분들아, 그러면 일단은 내일 느바하고 내일 오후 경기 플랜이 뭐냐면, 자, 내일 느바 기본적으로 아니 지금 바로 보내준다. 오늘 내일 느바는 오전 방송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고마 찍자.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느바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막 금액을 많이 올려가지는 말고 그냥 기본 베팅에서 살짝 올리는 베팅.
홍상 샤피구핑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콩.
이해돼요? 그냥 기본 베팅에서 살짝 올리는 느낌. 그렇게만 가고, 내일 오후 경기 있죠? 야, 이거 여러분들아, 우리가 어떻게 보면 지난달에 분명히 좋았는데 마지막 3주차 4주차 때 강승부 갈 때 더럽게 부러지면서 안 좋았잖아.
KMJ5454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콩.
맞잖아. 그래, 안 좋았던 건 안 좋았다 이야기 하잖아. 근데 요렇게 분위기 좋을 때 한번 강승부로 한 주 마감 뜨겁게 해보입시다. 됐나요? 여러분들아? 오케이? 자, 그러면 첫 번째 경기부터 한번 가보입시다. 자, 달러스하고 뉴욕. 이 경기가 우리가 여러 가지 이제 포인트들이 많이 있겠지만 방장은 가장 크게 보는 포인트가 뭐냐면, 자, 뉴욕 딱히 결장자가 없는 상황, 그리고 댈러스 둘 다 풀멤버인 상황, 그죠? 근데 우리는 이 경기의 포인트를 딱 두 가지만 잡자. 첫 번째, 결국 달라스 완정, 그리고 플러스 이 경기가 미국 현지 시간으로 언제 하는 경기야? 낮 경기잖아. 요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뉴욕 같은 경우에 방장이 데이터 좀 보고 안 보고 왔어야 되는데, 작년 재작년에 낮 경기 때 다른 팀들에 비해서 이 구장 특성상 낮 경기를 많이 했던 것도 사실이고, 아이고야, 우리 1097이 방장이 멘트를 하려는 거 이미 또 방장하고 마음이 통했구만.
MF0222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콩.
낮 경기를 다른 팀들보다 많이 했던 것도 사실이고, 그 다음에 낮 경기에서 경기력이 상당히 좋았던 게 이 뉴욕이라는 거야. 그러면 이 댈러스가 물론 이 디트 상대로 패배해서 가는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완정에서의 이 경기력을 절대 믿을 수 없는 상황이잖아. 그잖아. 그러면 우리는 이 경기 뭘로 가자? 뉴욕 승으로 갑시다. 됐죠? 뉴욕 승으로. 그 다음에 뉴욕 승.
자, 세크하고 클리퍼스. 요거는 좀 이야기할 게 좀 많이 있죠. 어떤 부분들. 내일 이 클리퍼스가 깨너드하고 그 다음에 폴 조지가 튀어나올 수도 있다. 근데 튀어나오더라도 고나버소고 튀어나오더라도 출전 시간이 막 30분 이상 그렇게 뛰지는 않을 듯.
소바니님 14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그자. 반대로 이 파웰도 지금 빠져있는 공백.
소바니님 별풍선 1500개 달콤해.
아, 우리 또 소바님도 어서 오시고 또 한 달 패키지 또 막차로 타셨네. 우리 홍마이도 어서 와라. 어째 보면 진짜 방송 초창기 때부터 지금까지 우리 열혈팬 중에서 방장하고 진짜 시즌 처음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함께하는 사람은 진짜 홍마이하고 우리 건우 아빠 이 둘이다 진짜. 그자? <laughs> 베팅 안 끝나 우리 홍마이랑 건우 아빠야. 어째 보면 이제 여러 팬들 중에서는 반짝해서 이제 들어왔다가 또 뭐 베팅이 또 안 될 때 또 쉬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또 뭐 방장한테 뭐 4대가 안 맞으면 또 우리 방 안 볼 수도 있고 하는데, 진짜 어떻게 보면 우리 방에서 진짜 여러 팬들 중에서 홍마이하고 우리 건우 아빠는 진짜 꾸준하다. 항상 고맙다. 자, 그래서 이 경기는 이제 클리퍼스가 내일 일단 파웰이 빠진 상태, 파웰이 빠진 상태에서 깨너드하고 폴 조지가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나올 수도. 우리 트윈스님도 어서 오시고. 근데 이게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나온다고 했을 때, 그 효과는 당연히 있겠지. 근데 문제는 지금 현 세크 자체가, 세크 자체가 분명히 흐름이 다시 안 좋았다가 인디전에서 홈에서 다시 학살을 했다가 다시 이거 지금 상승세로 탈 수 있는 구간이 놓여진 게임이란 말이야. 그죠? 그래서 요 경기 세크 입장에서도 한번 클리퍼스 잡을 수 있는 그런 경기 쪽으로 봅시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뭘로 가자? 세크 승과 그 다음에 언오바는 좀 애매하다 이게. 그래서 그냥 언오바는 패스합시다. 세크 승만 갑시다. 자, 그 다음에 밀워키하고 샬럿. 오늘 뭐 오전에 전 세계 모든 인들이 밀워키 갈 때 방장 유일하게 레이커스 프랜스. 그죠? 석군이 아까 오케이. 내가 까먹은갑다. 항상 레이커스. 그만큼 이 레이커스라는 팀이 시즌 초반에 레이커스하고 지금 레이커스는 다르다. 그리고 오늘도 갈매기하고 쿰보의 싸움. 갈매기 여러분들아 전혀 안 밀리죠. 오히려 막았던 경우도 더 많았죠. 그죠? 그리고 클러치 타임 때 릅신. 그러면 자, 샬럿 내일 여기는 지금 라멜라 볼이 아웃인데 항상 말했잖아. 여기 사이트는 우리가 설명하기 편해서 쓰는 거고 내일 이걸 라멜라 볼 튀어나올 수도 있습니다. 샬럿. 근데 요게 딱 이제 오늘은 우리가 밀워키를 반대로 갔지만 내일은 딱 밀워키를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놓여졌지.
와, 움트님 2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그죠? 왜? 오늘도 미들턴 복귀해가지고 깔끔하게 자기 밥값을 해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레이커스가 너무 잘하다 보니까 물린 거고, 그잖아. 그리고 샬럿하고의 이 밀워키의 상성, 결국 쿰보를 제어할 수가 없잖아. 그잖아. 그리고 배당도 이거 일반승이 여러분들아 이 생각보다 잘 빠졌어 이거. 1.29 이거 잘 빠졌다. 그래서 굳이 지금 마엔에 몰리는데 우리는 요거 마엔 쪽으로 가지 말고 일반승으로 가고 언오바 있잖아 여러분들아. 언오바 그런 부분들은 없지 않아 있긴 있는데 항상 이제 이 밀워키라는 팀이 그런 부분들은 있지. 어떤 부분들? 결국 주전 오늘 뭐 홀리데이가 좀 출전 시간이 좀 많긴 한데 그거 외에는 나머지 애들 정상적으로 주전 벤치 출전 시간을 항상 로테이션을 돌렸기 때문에 크게 뭐 그래서 저는 이 경기 그 밀워키 승과 이 언오바 있잖아 여러분들아. 요거는 밀워키 혼자서도 득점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나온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뭘로 가자? 밀워키 승과 밀워키 경기 오버로 갑시다. 됐죠? 그 다음에 오클하고 미네소타. 일단 이 미네소타 타운스가 빠졌지만 직전 경기 누구? 멤피스를 홈에서 잡아냈다. 근데 이제 이 노엘이라는 친구의 활약이 벤치에서 확실히 눈에 띄었던 경기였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미네소타가 뭐랄까 이 타운스하고 고베어 둘이 동반 뛰었을 때보다 둘이 하나씩 빠졌을 때가 성적이 더 좋은 것 같아. 고베어 빠졌을 때도 성적이 좀 좋았었고, 그 다음에 타운스 빠졌을 때도 성적이 나쁘지 않은 것 같고, 그죠? 반대로 오클은 뭐야? 그냥 내일도 알렉산더가 나올지 안 나올지 미정인데 문제는 오클이 완정이잖아. 근데 항상 이야기하는데 이 오클 경기가 이 예상하기가 좀 어렵다. 얘네들의 이 경기력이. 그래서 굳이 이 경기를 베팅을 하지 말자 여러분들아. 어렵다 굳이. 아시겠죠? 그래서 패스합시다. 그 다음에 자, 토론토하고 올랜도.
오늘 오전에 우리가 이 브룩하고 토론토 경기, 토론토 실질적으로 풀 멤버지만 어떤 부분들 이 브룩의 화력에 당할 거라고 봤잖아. 결국 하루 종일 그냥 당했죠. 토론토 아무것도 못했죠. 한때 30전차까지 벌어졌던 게임. 그러면 이 올랜도도 지금 어떤 상황이다? 오늘 마지막에 또 파자까지 해주면서 우리에게 클블 마인을 선사해줬던 팀인데, 문제는 복귀한 자원들이 있는데 오전에도 이야기를 했듯이 웃긴 게 복귀를 했는데 또 빠진 자원들이 발생하다 보니까 계속 부상의 망령이야. 계속 부상의 망령이야, 망령. 그러니까 이 종합적으로 이 지금 빠진 자원들이 다 들어왔을 때 주전 벤치할 것 없이 depth가 어마어마해질 수밖에 없는 올랜도인데, 내일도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 지금 올랜도가 뭐야?
롯데단장장채님 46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공격도 안 되고 수비도 안 되고 완전히 개판인 상황이잖아. 그러면 내일 경기가 또 어디 원정이야? 토론토 원정이잖아. 그러면 이 토론토가 오늘 이 참아왔던 이 경기력이 내일 올랜도 만나서 폭발할 수 있는 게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 토론토 승과 그 다음에 오버를 봅시다. 오버를 보는 이유는 결국 기준점 때문에. 토론토도 득점을 잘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올랜도도 따라오는 점수는 나온다. 됐죠? 토론토 마인승과 오버. 그 다음에 자, 휴스턴하고 골스. 진짜 소름 돋긴 하더라. 그죠? 딱 3쿼터 끝날 때까지만 하더라도 한때 피닉스가 또 한 15점까지도 벌어졌던 구간이 있었잖아. 그러면서 방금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야, 이거 오늘 이거 진짜 오늘 막 느바 이거 뭐 싸그리 다 들어왔구나. 와, 이거 들어오면 뭘 좀 사지. <laughs> 이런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말이야. 근데 슬그머니 지랄지랄 하더니 결국 휴스턴이 오늘 피닉스를 아예 이겨버렸죠. 근데 이 피닉스도 진짜 문제가 우리가 분석하면서 이야기했듯이 이 벤치 구간이 진짜 처참하긴 하다, 여러분들아. 부커 혼자서 오늘도 뭐 40점을 박았다 한들, 그죠? 그러면 자, 오늘 골스, 확실히 홈에서의 골스가 경기력이 좋았잖아. 거의 뭐 소를 압도했다가 뭐 드라기치 쇼가 발생하면서 마엔이 날아갈 뻔하다가 결국 막판에 마엔까지 해줬던 게임. 그러면 이거 선택지가 또 요것도 단순해졌잖아. 뭐 골스 마엔을 갈 것이냐 아니면 뭐 오바를 갈 것이냐, 그죠?
어렵다 이거. 이 경기도 좀 어렵다. 그러면 우리는 이 경기를 우째 보자. 골스 홈이니까 당연히 득점력은 나오겠지. 왜? 휴스턴 벌레들이 수비를 못하니까. 그죠? 근데 여기서 이 휴스턴이 back-to-back 골스 완정에서 같이 달려줄 것이냐, 아니면 오늘처럼 말고 원래 휴스턴처럼 야투율이 떨어질 것이냐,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해석하는 싸움인데, 결국 방장은 휴스턴의 야투가 확실히 떨어질 것으로, 누가? 골스의 수비 상대로. 그죠? 그래서 이거는 우리는 뭘로 가자? 골스 경기 언더만 갑시다. 언더만. 됐죠? 그 다음에 오늘의 라스트 게임, 유타하고 포틀. 물 한 잔 먹고요. 자, 유타 다시 불이 붙고 있다. 그죠? 오늘 인디하고 유타 기준점 무시하고 오바. 결국 4쿼터 때 다시 또 쇼가 나오면서 오바가 나왔고, 그러면 자, 이 유타가 일단 올 시즌 홈에서의 성적, 그리고 전통적으로 유타가 홈에서의 경기력 무조건 좋잖아. 근데 오늘 이제 back-to-back이라는 게 거슬리긴 한데, 유타의 일정을 봤을 때 오늘 경기 끝나고 4일간 푹 휴식이야. 그러니까 유타 입장에서도 내일 경기에서 총력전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놓여진 상황이야. 반대로 포틀, 시즌 초반에 포틀이 확실히 작년보다 좋았던 점이 그랜트 효과, 그 다음에 이 하트 효과, 그 다음에 나머지 자원들의 에너지 레벨이 올라주다 보니까 공수 밸런스가 좋았던 게 포틀이었는데, 그 부분들이 지금 부상자들이 나오면서 또한 공격력, 그 다음에 수비력 전부 다 떨어지면서 지금 몇 연패야 무려. 한번 뉴욕 잡았었지. 2연패 중이잖아. 야, 그러면 3연패 중이잖아. 그러면 내일 이 경기에서 분명히 포틀 입장에서도 어떤 상황? 연패를 이제 끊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는 한데 문제는 이게 이 유타의 홈이라는 부분들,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이 포틀이 유타한테 계속 물렸던 이 상성이라는 부분들, 요 부분들을 절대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그죠? 그래서 내일 이 경기 방장은 유타가 또다시 내일 경기에서 뭐 주전 싸움에서도 밀리지 않아. 벤치 싸움에서는 유타가 무조건 압도적이야. 그리고 홈이야. 물론 back-to-back적인 요소도 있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오늘 유타가 어떻게 했다? 출전 시간을 봤을 때 주전 벤치 할 거 없이 골고루 나눠서 뛰었기 때문에 이게 큰 부담이 전혀 안 되는 상황들이야. 그래서 내일 이 경기 뭘로 가자? 유타 승, 그 다음에 유타 마인승, 그 다음에 on over는 226.5. 아, 요것도 지금 오버 쪽으로 보는 게 맞는데, 요거는 유타 승과 유타 마인승 요쪽이 더 좋아 보이는 경기야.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유타 승, 유타 마인승, 그 다음에 오버. 됐나요? 질문! 맞다, 오늘 월드컵 두 경기 있죠? 월드컵 두 경기. 월드컵은 여러분들아 한 뭐 치킨값 정도로 해가지고 찍어놓고 자고 일하자.
기아필승님 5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바로 정답 나왔네요, 여러분들아. 월드컵. 자, 월드컵 미국 무, 그 다음에 아르헨티나 이거 햄무. 이렇게 가자. 미국 무, 아르헨티나 햄무. 이러면 배당 좋네. 한 9배 노나. 미국 무, 아르헨티나 햄무. 딱 치킨값도 던져놓고 그러면 되겠네. 질문. 아, 11배네, 11배. 좋네. 질문 없어요? 아, 쪽지 언제 주냐고? 이제 방송 끝나고 바로 보내드릴게요. 기다려주세요. 형님 유타 좋아 보이냐고? 유타 좋아 보이고, 새벽에 있을 뉴욕도 좋아 보이고, 아까 밀워키 좋아 보인다 이야기했고, 토론토 마인도 좋아 보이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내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장이 코멘트했던 경기 있잖아. 그러니까 다 좋아 보여. 그래서 주력과 부주력을 거의 뭐 동일 금액으로 갈 거야. 동일 금액으로. 잠깐만, 스마일 뽕뽕 저 새끼 저 뭐하는 놈이고, 방장 뭐 1대1 가야 하는 사람이가. 클퍼 경기를 전화와서 못 들었는데 부탁드립니다. 야, 인간아, 유튜브에 영상 올라가잖아. 그거 봐라. 집에서 누워서 보면 되잖아. 방장 뭐 1대1 가해 시켜줄까? 미친놈 아니야 저거. 스마일 하다 진짜 스마일해. 유튜브에 영상 올라가잖아. 그래 못 봤으면 그 영상 보고 누워가지고 잘 듣고 배팅하면 되잖아. <laughs> 자, 여러분들아, 오늘 토요일이잖아. 그자? 토요일이잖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번 주 국내 경기 오늘 한 번 부러졌다. 한 번 부러졌고, 딱 내일 느바 먹고, 딱 내일 오후 경기 한 주 마감 뜨겁게 마무리 합시다. 됐죠? 다들 건승하시고 저는 내일 한 12시쯤에 올게요. 12시쯤에. 됐죠? 그러면 내일 우리 12시에 만납시다. 그리고 내일 같은 경우는 방장이 좀 중계방송을 좀 해야겠어. 오케이? 신나게 한번 응원해보자. 됐죠? 여기까지. 다들 좋은 밤 되시길.